우리의 숙소, 오늘의 숙소 붉은오름자연휴양림. 이 비온데도 걸으시네. 자, 여기는 붉은오름 휴양림에서 캠핑센터랑도 가까워서 아주 괜찮은 자리인 것 같아요. 비오는 운치 있는 붉은오름 자연휴양림 캠핑장. 우와, 힘들지? 잘한다, 잘한다, 여기가 딱 좋네. 이야, 맛있는 토스트, 양배추 토스트.
이거 원래 이렇게 피는 건가? 이거 이렇게 피는 건가? 이상하다.
원래 이렇게 피는 건가?
왜 개화가 안 된 것 같지? 가운데 있는 꽃이 진짜 꽃, 가장자리에 있는 꽃은 헛꽃. 수분을 하기 위해 벌과 나비를 유혹하는 방법이란다. 정상 620m. 근데 붉은오름 정상이 620m인데 그 붉은오름 둘레길 있잖아. 그게 1.4km더라고. 한 바퀴 도는데. 유난히 흙이 붉다고 해서 붉은오름. 계단으로 정비가 잘 되어 있어 붉은오름 정상 가기는 쉽다. 하늘이 안 보이는데. 그렇지. 언니 다 왔어. 진짜 30분이면 올라오는 것 같다. 뭐야, 완전 오름에 둘러싸여 있는데?
오, 너무 좋다 여기. 절물휴양림에서 보는 것처럼인데 이보다 훨씬 쉽게 올라오네.
좀 낮은, 와, 저기 멀리 다 보여. 오름들 너무 잘 보인다. 바닷가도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왜? 바다 보이네?
바다 보이네. 저 위에 섬 있잖아.
서귀포 쪽인가 봐, 이쪽이.
저 범섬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 저게 먼 건 아니고 가파도나 마라도인 것 같아. 언니 대마도 보인다.
아, 저기 대마도야?
저 대마도잖아.
그럴 것 같지. 가파도 마라도가 이렇게 멀리 보일 것 같진 않은데.
아닌가? 대마도가?
대마도인데 이 방향이 아니지 않아?
그러네. 저건 뭐지? 오키나와?
아래쪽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오키나와 섬 중에 하나인가? 저 뭐 보이잖아.
<laughs> 지금 흐려서 멀리 보이는 걸 수도 있어.
아닌가? 오키나와 아닌가?
우도 아니야, 우도?
에이, 아니야. 우도는 동쪽인데. 뭐지? 궁금하네. 노루야. 아, 노루는 아니고.
고라니 같은데.
고라니? 진짜. 얘 사람 하도 많이 보니까 이제, 뭐 사람이 있어도 자기한테 해코지 안 할 거라는 거 아나 봐.
신경 안
엉덩이가 그냥 실룩실룩하네. 오늘의 요리. 요리 하나는 완성이 됐습니다. 바로 진미채. 꽤 묵직. 생활여행자 반찬을 만들기 시작했다. 정말 신나게 반찬을 하고 있어요.
써야겠다.
이야, 간장 소리.
시간 날 때마다 숲을 걷고 또 걸었다. 여기까지 6.7km니까 현위치가 여기잖아.
여기서부터? 어.
아니지, 여기까지 또 가. 이건 빼고 여기서부터가 이렇게 돌아가는 게 6.7km야.
그럼 난 7.5km 걸어야 되는데?
응. 그냥 하다가 뭐 정 안 되면 돌아오면 되니까. 아무튼 이쪽 방향은 이쪽으로 가는 걸로. 아주 아주 좋습니다. 아까 어저께 여기서 우린 이렇게 내려왔잖아.
어.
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온다는 거야.
우리는 이거 어제 하려다가 말았어.
응.
나 마유원
이렇게 가서 올라갔다가 그냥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, <laughs> 원점으로.
너무 괜찮다.
저렇게까지 못 가. 힘들어서 다 돌려면. 아니. 응, 그렇지.
상산삼거리 지났어, 우리?
이렇게 해서 간 거지. 여기서 이렇게.
상산삼거리 안 지났는데?
여기가 상산삼거리 아니야?
소낭삼거리니까 우리 지금 이렇게 온 거잖아. 이렇게 지금 가야 되는 거잖아.
우리 종점에서 이렇게 왔다고?
종점에서 왔겠지. 거기가 종점 아니야?
아, 그런가?
어, 나.
말찻오름 정상이 0.9km네? 전망대까지. 아, 이렇게 가야 되나? 난 전망대 갔다 갈래?
그래, 전망대 갔다가.
반대로. 응. 대가 있다더니. 조리대가 나왔네요. 근데 거미줄이 진짜 많다. 사람 진짜 안 왔나 봐.
그러나 봐.
이게 전망대야.
보여?
아, 옆에. 보이긴 여기 사이에 잠깐 보여.
뭐야?
이게 전망대야. 안 보여. 저기만 보여. 저쪽에 김영인가? 안 보여. 이쪽도 안 보이고. 이 나무가 있어서 한라산이 안 보이는 것 같아.
아, 그러네.
말찻오름 전망대라는데 조망이 1도 안 된다. 와와와와와와와와와.
아니, 날라온 거 아닐까?
아, 날라온 거에
날라왔어, 얘가. 한라산에서. 거기에 있다가 나무들이 이 위에 엄청 많아.
하나, 둘, 셋, 네 개나 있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잖아. 여기 밑에까지, 여기까지. 엄청 많아. 림보 해야지 갈 수 있는. 와, 생생해. 나무가 여기 다 뿌리를 내리고 있어.
이 나무는 왜 이렇게 자랐을까?
와. 우와.
야, 록시나무. 록시.
아. <laughs> 언니 그 사이에 서봐. 여기 사이. 아니, 밖으로 가서.
이거 쓰라고?
똑같이 해봐.
어?
너무, 너무 웃겨. 정상인데 정상 같지 않은 정상?
이거 다 정상이야? 어, 평지였잖아.
여기 정상이야?
어.
그러네?
650m. 꽤 높아.
649점. 아, 꽤 높네.
많이 올라와서 하니까.
그렇구나.
관악산 같았으면 힘들었겠지. 관악산 650m야.
그렇지, 그렇지.
근데 관악산은 바다였으니까.
바닥에서부터 치니까.
여기는 이미 400m.
해발고도? Altitude above sea level.
Altitude above sea level. 너 잘 외우지?
Altitude above
그러니까 altitude라는 말을 아니까 금방 외우는 거지.
고도라는 말 그러지. Altitude above sea.
아까 뭐였지? The time required. 소요 시간. 그 다음에 remaining time.
Time.
앞으로 걸릴 시간.
앞으로 걸릴 시간.
남은 거리.
남은 거리.
Remaining.
Remaining.
남다.
Remaining. 오케이.
Altitude above sea level.
Yeah.
알아들을까?
못 알아들걸?
Current position. 아, 현재. Current가 현재잖아. 현 시세 이런 거 할 때 current 하잖아.
Current position.
Current position. 위치.
Position 위치.
Position.
오케이.
아, 내 위치는 포지션이라고 하면 되겠구나.
포지션.
그러네. Positioning. 너의 위치 어떻게 내 positioning, your positioning 그러면 뭐 과장하든 뭐죠 하겠지. Current position.
아니, 만약에 우리가 조난당했을 때 외국에서 positioning 할 거 아니야. 그때 우리 저녁에 붉은 오름 오르지게 쉬고 6시쯤 오르지게 무사.
Position.
고고! 바다도 좋고 뭐 다 바다 오름 뭐 다 좋지만 골짜기를 걸을 때 이 싱그러운 숲의 향기랑 바람소리 막 이렇게 들으면서 혼자 걷는 것도 좋고 여럿이 걷는 것도 괜찮고 완만하게 뭐 해맞이 숲길 걷다가 오르는 오름이라 한 2시간에서 2시간 반 딱 갔다 오면 아주, 만약에 제주도에 살면 진짜 맨날 이렇게 오름 하나씩 오르면 건강에도 좋고 1일 1 오름 하려고 했었었는데 힘들어가지고 그냥 쉬기만 하고 계속 쉬기만 했네. 아, 바다 들어갔구나. 바다 들어가서 오름을 못 올라갔구나. 내일부터는 좀 오름 위주로 좀 많이 올라가야겠어요. 손 흔들어 주세요. 손 흔드는 내가 보이니, 웃고 있는 내가 보이니, 친구야 무너지지 말고 살아 내 주렴. 달팽이가 진짜 커. 오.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. 한 바퀴 잘 돌았습니다. 2시간 반 걸렸습니다. 이쪽 해맞이길만 쫙 걸어보자.
한 바퀴.
오케이. 아, 좋다. 좀 이렇게.
자, 여기는 집이 아니에요. 숙소가 아니에요. 숙소가 아닌 곳에서 이렇게 맛있는 어? 되게 와일드해졌어, 사진이. 오늘 하루 종일 해가 들어서 그런가 풀냄새가 좀 달라.
음,
또 수분이 좀 날라간 그런 느낌이야.
음. 그래, 수분이 없네.
아, 너무 좋다. 진짜 4일 내내 걸어도 좋다.
너무 좋다.
너무 좋다. 진짜 원 없이 했다. <laughs> 4박 5일을.
원 없이. 어.
아주.
어제까지만 해도, 아침까지만 해도 좀 원이 있을 것 같은데, 좀.
오늘 딱 이러고, 걷고, 낮잠 자고, 막 경치를 아무 바람 안 부는 여기서 이 나무 경치를 그대로 그냥 텐트 안으로 집어넣으니까, 와, 정말 더 원이 없겠다.
오늘 거기까지 딱 걷고, 저까지 걷고, 거기 낮잠 자고, 이러고 딱 보고,
향후 1년 동안은.
음, 다닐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고프로 차량 정지.
아직까지 혼자만 힘들어 할까봐. 오, 나 그만 잊어요.
뭐 촬영할 건데?
이거.
타임랩스로?
아니, 그냥 아, 그래, 타임랩스 해야 되구나.
와, 법환. 어? 이 범섬이 이렇게 잘 보이는 거 처음인데? 와, 태풍 전야다, 태풍 전야. 와, 우리가 알던 법환동이 맞나 모르겠어.
아, 너무 예쁘다.
너무.
그게 여기가 고즈넉한 곳이었는데.
이봐 봐봐, 이봐 봐봐. 카페 뒤에, 응? 카페들.
곧 신축공사 내년에면 저기 인피니트 풀 호텔 생기겠어.
그러니까 내년이면 인피니트,
근데 여기 진짜 좋다. 뒤에는
범섬.
범섬이잖아. 아, 진짜 눈 앞뒤 어디로 해도 다 전망, 좋은 전망이네.
근데 아마 여기 바람 불면 엄청날 텐데. 고근산이 바로 딱 보이네.
그러니까.
올레길, 옛날에는 올레길을 많이 걸었었는데, 이제 확실히 숲, 곶자왈이나 숲에 빠진 이후로부터는 바다 올레길보다 저 안쪽 중산간으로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. 근데 중산간이 시원하고, 겨울에는 바닷가 근처, 여름에는 중산간 곶자왈, 그렇게 하는 게 딱 좋은 것 같아. 지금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. 와.